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화상 입듯이 이 바람이 엄청나게 세다 보니까 어제도 칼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풍상을 입었습니다. 얼굴이 엄청나게 벗어. 얼굴이 거의 뭐 옆에다가 무슨 가래떡 하나씩 붙여놓은 것처럼 짱구처럼 막 이렇게 하면 막 볼이 흔들려요. 아무래도 풍상을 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칼바람이다 보니까 이게 막 아랬거든요, 볼이. 그래서 풍상을 당한 것 같고요. 자, 요즘 바이어들의 트렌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바이어들이 직접 사가지고 현지로 들어가서 차량 판매를 모색 후에 다시 한국으로 와서 또 차량을 사고 그런 패턴이었는데, 요즘은 리비아 친구들 빼고는 대부분 나라들은 우리가 이제 소위 흔히 얘기하는 나까마, 물론 저도 이제 그런 축에 한 축에 끼는 거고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차량이 도착하면 이 차량을 검수하고 외형의 사진을 찍은 후에 제3세계로 막 카톡이나 아니면 그 뭐지? 이상한 거, 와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진을 막 계속 보냅니다. 이 차량을 구입할 바이어들, customer죠. 이 친구들이 말하는 게 customer예요. 그 친구들의 사진을 보내고 이 친구들의 중간 수수료를 먹는 거예요. 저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런 작업을 이제 저 친구들이 하는 겁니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 저런 친구들이 보이시죠? 예, 빅말럽. 그렇습니다. 이 트렌드가 바뀌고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나까마 업체들이면 약간 좀 약소하고 뭔가 창피한 느낌이 있었는데 괜찮아요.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 얹는 겁니다, 그냥. 그분들이야 이제 우리 선배님들이야 직접 이제 밥상을 차리기 위해 돌아다녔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얍삽하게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을 얹는 숟가락 얹기 전법으로 인해 수출을 매우 잘 열심히 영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저 친구의 저런 일련의 행동, 아예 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No problem. 다음에도 저런 식으로 차량, 야, 근데 이게 차가 뭐냐 이게? 아니, 차가, 오? 차가 상태가 이거 왜 이러지? 웃음이 안 나오는데 이거 왜 이러지? 뭐냐 이거? 잠깐만, 이거 염화칼슘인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 나트륨. 와, 이거 뭐야 이게? 거의 뭐 공사장에서 온 차인가 이게? 아닌데 이거 차 맨 처음 사진 받아도 되게 깨끗한데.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캄보디아, 뭐 아프가니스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제3세계 뭐 두바이라던가 여타 나라까지 다 올라운드로, 쉽게 올라운드로 낚아마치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laughs> 낚아마치는 그런 올라운드 플레이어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이 시간에는 바이어들이 차량을 어떻게 보는지, 이 차량의 금액을 어떻게 책정해 주는지에 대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공개하도록 할 텐데요. 아마 지금 날씨가 추워가지고 대충 보고 갈 것 같은데요. 이 친구는 계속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와, 이게 그 지방에서 온 건데, 와, 눈이 엄청나게 오나 본데요, 지금. 자, 일단 이 친구 계속 검수를 하고 있고요. Car no problem?
Car no problem. Condition.
예.
이게 wash, car wash, fresh beauty.
Wash after 할로와야 this해라. Washing after 할로와.
Yeah, engine good.
جدا حلوة. 그래서 جدا حلوة라는 것은 매우 좋다. 깨끗하다 뭐 그런 뜻이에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휠이, 이게, 야, 순정휠이 왜 이렇게 생겼지? <laughs> 이거 순정휠 맞습니까? 제가 뭐 이 아우디 차량들은, 수입차들은 제가 일면식이 잘 없어요. 잘 모릅니다. 물론 국산차도 잘 모르죠, 제가. <coughs> 콰트로라고 적혀있고. 아이고, 여기는 저 전기장판. 우리 예전에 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전화 좀 그만하라. 나이 드신 분들이 주로 활용했던 전기장판. 바닥재의 마모와 스크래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기장판 시공을 이용해서 많이 해놨는데, 요거는 <laughs> 연배가 어떻게 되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기장판으로 바닥을 응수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차 이거, 야, 이거 차가 이렇게 엄청나게 큰데? 아, 여기, 미안하다, 친구야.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이야, 이 기가 막힌데? 야, 이거 비싼 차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 비싼 차입니까, 이거? 어? 잠깐만. 야, 뒷차에서 넓은데 거의 뭐, 이거 산타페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이 차량은 저 QM5, Q5인가? 야, 심지어. Q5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역시 디젤차답게 우렁차고 미친 엔진 사운드를 계속 뿜어내고 있습니다. 아우, 시끄러워 죽겠네. 자, 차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크고요. 육중합니다. 거의 뭐 탱크 수준인데. 사이드 스텝 발판이 있어가지고 그 크게감이 폭이 훨씬 더 크게 느껴져요. 와, 야, 좋다. 야, 이거 좋은데? 네, 타고 싶다. 여러분들, 제가 이 중고차 수출 일을 하다 보면 각종 차량들의 유혹이 있는데, 연식이 오래돼도 주행거리가 좀 양호하거나 혹은 주행거리가 많더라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놓은 차량들은 저도 속속들이 탐이 나곤 합니다. 그 차 중에 하나가 이 차야 지금. 야, 이런. 자, 이 차가 조만간에 방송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차량이 조만간 타 채널에서 방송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일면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차 좋은데 이거. 여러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바이어가 계속 checking을 하는 거예요. 현지의 사진을 계속 보여주고 금액이 좋은 customer를 계속 찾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와의 거래 금액, 즉 협상이 맞으면 그때 제가 이 친구한테 이 차량을 판매를 하고 저 친구는 이제 중간에 중개 수수료를 먹는 것이죠. 그게 요즘 패턴 많아요. 예전에는 이제 원청이라 그래서 현지로 보내는 오케이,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저처럼 한국의 상주에 있는 바이어들을 이용해 가지고 판매를 모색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차린 밥상에 숟가락만, 발가락만 얹으면 <laughs> 되는 상황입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22만 1968km고, 야, 이거 핸들, 야, 이거 되게 좋은데 차가?
엔진 필링이 핸들도 그렇고요. 미미의 상태도 그렇고 핸들 떨림이 전혀 없고요. 파킹 나서 그런가? 한번 뒤 한번 놔볼까? 야, 뒤에서도 핸들 떨림이 전혀 없어요. 와, 이거 되게 좋은데 차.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 주행거리가 많아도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은 왠지 모르게 딱 그냥 시동만 걸면 압니다. 그리고 반면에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시동만 딱 걸면 아무리 주행거리가 적어도 아, 이거 오래 세워져 있었구나, 이거 운행 안 했구나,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와, 차 되게 좋은데. 응? 스마트 버튼도 있고요. 이거 2011년으로 알고 있는데 오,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여기 무슨 도깨비 방망이 같은 게 하나 달려 있고요. 육중한 봉이 하나 달려 있는 거 보고, 야, 기어봉 치고는 굉장히 육중한데. 이런 식으로 뭐 여기 망가져 있는 부분도 있고요. 실내에는 파노라마 계열 선루프가 달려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죽 시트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지네요. 야, 이런 거 싸면 그냥 내가 타고 싶다. 자, 여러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보여지는 이 잠바는 이 옷은 제가 주웠습니다. 트렁크에 주웠는데 굉장히 방한이 우수합니다. 이거 따뜻하지는 않는데 모든 칼바람을 다 막아내줘요, 얘가. 와, 신기해요. 우리 흔히들 그 롱코트 있잖아요. 롱코트보다 얘가 더 훨씬 더 탁월해 바람 막는데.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끄고요. 자, 이 중고차 수출의 세계는 굉장히 다양하고요. 예전보다 수출로서 나갈 수 있는 차량 및 나라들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수출에 관심이 있다면, 수출로서 먹고 살 궁리를 한번 할 수 있다면 제 채널의 영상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는데 그냥 뭐 이런 분위기 정도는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차량 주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이 차량은 2011년 아마 Q5 차량일 겁니다. 아우디요. 정말 진심으로 이런 더러운 차 주셔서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더러워도 더러워도 이거 너무 더러운데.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긍정의 기운 가득가득 몸속에 장착하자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차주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야 고맙다. 안녕.